안녕하세요. 간호사 진리Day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댓글을 하나 받았는데요. 간호사들이 하는 게 뭐가 있냐? 맨날 앉아서 컴퓨터만 하거나 핸드폰만 만지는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바쁜 일인가? 대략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댓글을 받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간호사가 아닌 분들 눈에는 당연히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더군요. 왜냐? 이 직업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간호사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하기에 바쁠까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출근을 합니다. 출근도 데이 출근은 진짜 빨리 해야 돼요. 병원마다 다르지만 평균적으로는 아침 7시 혹은 7시 20분까지는 병원에 발을 딱 들여놔야 하니까 일찍 일어나야 합니다. 못해도 최소 6시에는 기상을 해야 하죠. 물론 퇴근도 일찍 하니까 다닐 맛이 나는 거겠죠? 아무튼 제가 만약 데이 근무자면 밤 근무자에게 환자 상태를 인수인계 받게 됩니다. 밤 사이에 환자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뭐 새로운 약이 추가가 났다든지 응급 상황은 특별히 없었는지 등등 여러 가지를 다 듣고 인계가 끝나고 바로 일어나서 환자분들 병실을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잘 주무셨나요? 환자분 오늘은 컨디션 좀 어떠세요? 하고 한 명 한 명 체크를 합니다. 이렇게 확인이 끝나면 간호사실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뭘 하냐고요? 아침약을 챙겨서 환자분에게 나눠드립니다. 그리곤 다시 자리로 돌아와서 의자에 앉아 컴퓨터에 간호 기록을 남깁니다. 기록이 끝남과 동시에 혹은 아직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치의가 짠 하고 등장합니다. 주치의들은 엘리베이터도 잘 타지 않아요. 무조건 계단으로 내려옵니다. 복도 문이 슉 열려요. 회진 시 특이사항을 전달할 게 있다면 옆에서 잘 전달해줍니다. 회진이 끝나면 그때부터 뭘 하느냐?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오더가 막 우르르 쾅쾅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김땡땡 환자 항생제 이거에서 저걸로 바꾸자. 수액은 이거에서 저거로 변경하자. 사이드로는 이거를 달아주세요. vital은 몇 시간마다 체크해서 알려주세요 등등. 그때부터 어마무시하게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간호사들은 그 모든 것들을 달달달 다 외우거나 하나씩 메모를 해가지고 착착착 변경을 해나갑니다. 항생제를 변경하려면 항생제 반응 검사를 해야 하니 반응 검사 할 약을 만들어야 하며 반응 검사를 시행하고 시행하면 확인을 해야겠죠. 괜찮은지. 만약 여기서 환자분이 문제라도 생긴다면 주치의에게 또 바로 알려야 합니다. 기존 수액에서 변경이 있다면 새로 바뀔 수액도 만들어야 하죠. 아까 기록하던 거 아직 안 끝났는데 이런 식으로 일이 계속 추가가 되니까 여기서부터 밀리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착착착 진행해 나갑니다. 모든 걸 다 정리해서 이제 간호 기록을 다시 입력하기 위해서 앉았어요. 새로운 입원 환자가 온다고 원무과에서 연락이 오네요. 물론 이 모든 걸 혼자 하진 않고 역할 분담을 해서 같이 하긴 하지만 같이 바쁩니다. 환자분이 병원에 새로 입원을 오시면 히스토리를 물어보고 수액을 달고 MRI나 CT 등 각종 검사가 추가나면 진행하고 합니다. 만약 여기에 플러스 수술이 있다. 환자분 수술 갈 준비 딱 해가지고 수술실로 샥 보냅니다. 원무과에서 또 전화가 오네요. 새로운 입원 환자가 또 있대요.
그럼 방금 말한 일들을 다시 반복합니다. 그리고 병원에 한 번이라도 입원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호사들은 시간 맞춰서 약을 투여합니다. 먹는 약도 당연히 시간 맞춰 드려야 하고 주사로 들어가는 약들도 시간을 맞춰서 한 분 한 분께 직접 주사를 해야 합니다. 평소처럼 주사를 놓고 있는데 여기서 아무 일이 없다? 그건 이상한 하루입니다. 사이드로 주사를 놓으려고 병실에 딱 들어가면 기존에 맞고 있던 주사 부위가 퉁퉁 붓거나 환자분이 화장실에서 나오시면서 딱 걸려서 바늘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놔야죠. 그런데 혈관이 잘 보이지 않는 환자분이시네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도 해냅니다. 여기까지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끝내고 간호사실로 돌아가는데 전화가 옵니다. 아까 수술 들어가신 환자분 수술이 끝났다고 하네요. 일반적으로 병원에서는 환자분을 이송해주는 기사님이 상주하십니다. 연락을 드려서 기사님이 환자분 병실에다가 데려다 주시면 저희는 수술 후 오더를 확인하고 그 오더를 진행합니다. 갑자기 점심시간이 다가옵니다. 마음이 급해집니다. 원무과에서 또 전화가 오네요. 새로운 환자가 온다네요. 뭐 그럴 수 있죠. 아주 흔한 일이니까요. 다시 준비를 딱딱 합니다. 새로 입원 오신 분이 입원 준비를 못했다며 집에 다녀오시겠답니다. 주치의에게 알리고 외출증 쓰고 보내드립니다. 아, 이제 밥을 먹을 수 있겠구나 하면서 속으로 좋아합니다. 참고로 병동은 병동으로 밥을 올려서 먹는 경우도 있고 식당을 내려가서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식사 시간은 절대 1시간을 채울 수 없습니다. 보통은 10분, 15분 컷이죠. 병원마다 다르겠지만 5분 컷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근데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를 하며 밥을 맛있게 잘 마시고 양치를 하고 자리로 돌아옵니다. 갑자기 어떤 환자분께서 아주 위급한 응급 상황이 발생했어요. 바로 뛰어가서 한 명은 환자 상태를 파악하고 다른 한 명은 주치의 콜하고 아주 재빠르고 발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일이 좀 마무리가 돼가는가 싶었더니 아까 외출 가셨던 환자분이 돌아오셨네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히스토리하고 복용약이 있다면 조회해서 기록을 해둡니다. 아, 이런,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전체 환자분 혈압 재는 걸 잊었어요. 큰일 났습니다. 빨리 서둘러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중간중간 혈당도 재야 하고 혈압 재고 혈당 재고 할 거 하고 시간이 솔직히 모자릅니다. 부족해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싶습니다. 이브닝번 간호사가 등장했어요. 인수인계를 새로 넘겨줘야 하죠. 아직 할 일도 덜했는데 다음번한테 넘기고 퇴근을 할 순 없잖아요. 재빠르게 정리를 한 다음에 인수인계를 넘겨줍니다. 인계를 넘겨주고 남는 시간은 다 처리하지 못한 일을 차근차근 합니다. 그러면 벌써 퇴근 시간이 훌쩍 지났네요. 이런 일이 반복됩니다. 간호사들은 출근할 때마다 하는 생각이 제발 오늘만은 스테이블 하기를 하며 마음속으로 기도를 합니다. 이래서 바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간호사를 100% 이해하실 수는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이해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간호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직장은 바쁘죠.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당신 최고! 참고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최대한 간추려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그럼 다들 안녕!